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언약을 지키기로 서약하고 모든 우상을 제거하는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요시아왕. 열왕기하 23장 1절부터 9절 말씀. 요시아 왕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 모으자 그들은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들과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래서 왕은 성전에서 발견한 그 율법책을 모든 백성들에게 전부 읽어주고 성전 기둥 곁에 서서 여호와께 순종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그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법과 명령을 지키겠다고 여호와께 엄숙히 서약하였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도 그 서약을 지키겠다고 맹세하였다. 그런 다음 왕은 대제사장 힐기야와 그 밑에 있는 다른 제사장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바알과 아세라 여신과 해와 달과 별들을 숭배하는 데 사용된 모든 기구를 성전에서 끄집어내라고 명령하였다. 그리고 왕은 그 모든 것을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드론 골짜기에서 불태우고 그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였다. 그는 또 유다 왕들이 유다 전역과 예루살렘 일대에 지어놓은 산당에서 분향하도록 세운 제사장들을 제거하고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들에게 분향하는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다. 그리고 그는 아세라 여신상을 끌어내어 기드론 골짜기로 가지고 가 거기서 불태우고 그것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그 재를 공동 묘지에 뿌렸다. 그는 또 성전 안에 있는 남창들의 숙소를 헐어버렸는데 이곳은 여자들이 아세라 여신을 위해 휘장을 짜는 곳이기도 하였다. 그리고 그는 유다의 여러 성에 사는 모든 제사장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이고 그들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더럽혔으며 예루살렘의 성주 여호수아가 성문 왼편에 지어놓은 산당들을 헐어버렸다. 그러나 이 산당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은 할 수가 없었고 단지 동료 제사장들과 함께 누룩 넣지 않은 빵을 먹을 수 있을 뿐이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요시아 왕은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과 함께 성전에 올라가 기록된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서약하고 이를 이행할 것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모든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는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을 품고 살아가는 죄된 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요시아 왕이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모든 우상을 제거했던 것처럼 오늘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들을 제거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하루 되어서 하나님과 완전히 동행하며 살아가는 천국의 삶을 이 세상에서도 누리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 완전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